거제시의 한 주간 주요 소식을 전해드리는 거제시정뉴스입니다. 거제시는 이십육 일 거제시 노동자 작업복 공동세탁소 및 주민쉼터 개소식을 가졌습니다. 거제시는 이십사 일 국도 십사 호선 일운 남부간 이 차로 확장 및 개량 사업이 기획재정부 예비 타당성 조사를 통과했다고 밝혔습니다. 변광용 거제시장은 이십오 일 거제 상공회의소에서 개최한 지역 소상공인 간담회에 참석했습니다. 거제시 나부터 다함께 시민운동본부는 이십육 일 시청 소통실에서 찾아가는 시민강사단 정기총회를 개최했습니다.
상한 날씨로 오늘 이 개소식을 축하해 주는 것 같아서 자리매김을 해가야 될 그런 노동자 작업복 세탁소를 기회로 해서 좀 더 축하해 주러 이렇게 자리해 주셨고, 어, 특히 우리 새로운 우리 공동체 공간이 생겼다는 또 그런 큰 어, 다른 김해 같은 경우도 우리보다 조금 먼저 이렇게 어, 이 노동자 작업복 세탁소가 어, 빠른 시일 내에 회원 대표님들을 통해서 이 부분이 잘 좀
거제시는 지난 이십육 일 연초면 소호비 마을에서 거제시 노동자 작업복 공동세탁소 및 주민쉼터 개소식을 가졌습니다. 노동자 작업복 공동세탁소는 거제와 조선 현장 노동자를 연상할 수 있는 블루 클리닝으로 명명됐습니다. 세탁소는 취약계층 일자리 창출을 위해 거제 지역 자활센터에서 위탁 운영하며 노동자들은 동복 천 원, 하복 오백 원의 저렴한 비용으로 수거, 세탁, 배송에 이르기까지의 원스톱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동일 건물 내 조성된 주민쉼터는 연초면 소호비 마을 주민들의 휴식 및 화합을 위한 커뮤니티 공간으로 활용될 예정입니다. 변광용 시장은 개소하기까지 노력을 아끼지 않은 관계자들을 격려하며 노동자 작업복 공동세탁소와 주민쉼터가 확실한 제 역할을 담당해 노동자와 시민의 삶이 개선되기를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거제시는 이십사 일 국도 십사 호선 일운 남부간 이 차로 확장 및 개량 사업이 기획재정부 예비 타당성 조사를 통과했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사업은 지난해 일월 국토교통부 제오 차 국토국지도 오 개년 계획 일괄 예비 타당성 조사 대상에 선정돼 기획재정부의 약 일 년 칠 개월의 검토를 거쳐 이십사 일 재정사업평가위원회 심의에서 최종 확정됐습니다. 사업 경제성이 낮아 예타 통과가 불확실했으나 거제시가 안전성 문제에 집중해 안전성 제고를 위한 확장 및 개량 사업으로 예타를 통과하는 쾌거를 이뤄냈습니다.
생각이 좀 듭니다. 워낙
거제 상공회의소는 이십육 일 변광용 거제시장을 초청해 업종을 대표하는 지역 상공인 삼십 명과 지역 소상공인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간담회는 거제시의 기업 및 상공인 지원사업 설명에 이어서 양대 조선협의회장의 주 오십이 시간, 최저임금에 따른 애로사항, 고용위기지역 조선업 특별고용지원업종 재연장을 위한 거제시의 역할 요청, 지역수산물 판로 건의 등 지역 상공인들의 애로사항과 건의사항을 청취하고 해결책을 모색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변광용 시장은 지역 상공인들의 의견에 깊이 공감하면서 고용 유지와 기업 활성화, 지역 상권 활성화를 위해 항상 고민하고 좋은 해결책을 마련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하나, 둘, 셋.
거제시 나부터 다함께 시민운동본부는 이십육 일 변광용 거제시장, 유형식 나다운 본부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시민강사단 정기총회를 개최했습니다. 총회에서는 시민강사단장으로 반희정, 부단장으로 진순영, 운영위원으로 김원배, 김광수, 신은희, 이덕재, 황준승 위원, 총무로 오간나 씨가 선출됐습니다. 유형식 본부장은 강사단의 노고에 감사를 전하며 새롭게 선출된 임원들과 함께 질서 있고 밝은 사회를 만드는 데 힘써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변광용 거제시장은 코로나십구로 위축된 분위기 속에서도 변함없는 시민 강사의 노력에 감사를 드리며 앞으로도 우리 거제시가 새로운 모습으로 나아가고 변화하는 데 노력해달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시민 강사 출장 강의는 코로나십구 팬데믹 속에서도 고품격의 문화시민의식 정착을 위해 비대면 및 소규모 강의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포토뉴스입니다. 고현동 통장협의회에서 아름다운 통학로를 조성하고자 중앙초등학교 인근 백 평 남짓한 화단에 수국 이백 주를 식재했습니다. 능포동에서 능포동 청사, 양지암 장미공원 입구, 능포항 수변공원에 있는 칠십오 개의 도라분에 메리골드 천 주를 식재했습니다. 연초면 주민자치회에서 이십팔 일 다곡마을 연꽃단지 환경정비를 실시했습니다. 옥포 새마을금고에서 옥포일동 여성경로당에 냉장고를 지원했습니다. 신현농협에서 고현동 기부 챌린지에 동참해 백만 원 상당의 생필품을 고현동 희망나눔 곳간에 기부했습니다. 이상으로 팔월 넷째 주 거제 시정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